오늘 소개할 상품은 요즘 굉장히 광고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액트플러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슬리퍼예요. 근데 슬리퍼 하나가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한 켤레에 49,000원. 근데 세 켤레 이상 구매를 하면 36,000원 이어서 저는 세 켤레 구매해서 10만 8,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용도는 두 켤레는 사무실이랑 실내에서 쓸 용도로 구입을 했고, 한 켤레는 테니스 칠 때 겨울에는 그런 일이 없는데 여름에는 아무래도 발이 테니스화를 계속 신고 있다 보면 발이 불편하다 보니까 발을 좀 쉬어주라고 슬리퍼를 평소에 신었었는데 마치 이 슬리퍼가 교정까지 된다고 해서 구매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직업이 체형교정 센터 대표로서 손님들한테 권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실험 정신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날짜 보면 6월 23일이고요. 한 달 조금 안 됐는데 제가 평소 신발을 265를 신어요. 근데 딱 맞게 신는 게 좋다 그래서 260을 주문을 했고 5mm 단위로는 안 나오고 10 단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어보니까 발이 좀 쨍겨서 다음날 바로 반품 신청을 해서 270으로 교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260으로 주문을 한 거를 언박싱한 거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고무 냄새가 많이 나네요. 크록스 신발 느낌이랑 비슷한데 약간 그렇게 좋나? 일단 신어보고 착용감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이즈는 끝에까지 조금 270 신었어요. 아쉽긴 한데 이게 꽉 조이는 느낌이에요. 이 옆부분이.
그래서 전화 문의를 하고 바로 새 주문을 하나 더 구매를 하고 물건 하나는 반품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다음날 270 사이즈로 교환받은 영상이고요.
체형 교정용 실내
근데 확실히 사이즈를 넉넉하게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교정 효과는 떨어질 수 있지만
딱 발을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느낌. 이거는 지금 저희 센터 실내화 용도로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확실히 각도를 잘해요. 편하네. 전에 거보다 훨씬.
이때까지 만족을 했죠. 이제 센터 들어가는 비 올 때는 실내에 두기도 하지만 대부분 이렇게 밖에다 둬요. 그래서 실내를 이렇게 뒀는데 요즘 날씨가 많이 덥잖아요. 제 거 실외 제품 중에 하나가 검정색이었거든요. 때가 많이 탈까봐 검정색 신발을 실외에 사용하는 걸로 했는데 이렇게 한두 시간 햇볕을 쬐니까 사이즈가 이렇게 줄어들어 버렸어요. 한두 시간 만에.
지금 이게 똑같은 사이즈인데 270, 270이거든요?
왼쪽이 바깥에다 둔 거고 오른쪽이 실내화예요.
이게 검정색이어서 그런 건지 이거 밖에서 신는 건데 밖에 내놓으니까 지금 쪼그라들어 가지고 지금 오른쪽 신발은 이렇게 널널한데 왼쪽 이 검정색 신발은 사이즈가 지금 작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 뻑뻑하거든요. 참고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루 지난 다음 날이거든요. 사이즈가 더 줄어들어서 신을 수 없는 상태까지 됐어요.
집 사이즈인데 지금 신을 수가 없어요. 발이 안 들어가요. 짱짱해서 억지로 넣으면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불편해서 신기가 어렵네요. 뒤꿈치도 이 정도나 삐져나왔죠.
그래서 반품 접수를 했습니다. 혹시나 이게 반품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이제 제품 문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화를 하니까 어떤 대답을 들었냐면, 여기 보면 글을 써놨다 이거예요. 뜨거운 차 안에 장시간 방치, 세제, 온수 세척의 경우 형태가 변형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열 성형이 가능한 EVA 소재의 특성이며 반품 사유가 되지 않으니 유의해 주세요. 그래서 결론은 반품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신발 3켤레를 주문을 했는데 한 켤레는 지금 줄어들어서 아예 신을 수가 없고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직원 발 사이즈가 245예요. 직원한테 줬는데도 직원도 불편해서 못 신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70 사이즈가 240도 안 되게 돼버린 거죠. 그 신발은 현재 못 쓰고 있는 상태고, 나머지 신발들도 밖에서 신발 하나는 실외화로 쓰다 보니까 밖에서 신는 거는 지금 한 1cm 정도 줄었어요. 그래서 현재 불편한 상태고 실내화만 지금 거의 멀쩡한데, 여러분들 구입하실 때 지금 여기 보면 수영장이나 해변에서 신어도 되나요? 라고 나와 있는데, 수영장도 실외죠. 해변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특히 검은색 신발은 사이즈가 줄어듭니다. 이거 분명히 반품해달라고 전화 문의가 폭주할 것 같아요. 이거 광고 영상에는 절대 이런 문구가 나오질 않습니다. 좋다는 것만 나오지. 홈페이지 들어가 볼까요? 저도 홈페이지랑 영상 많이 보고 구매를 했는데 여기 보면 다 후기도 그러고 다 좋은 것만 있죠. 실제로 사이즈 딱 맞게 신거나 좀 작게 신으면 발이 불편해요. 그래서 오래 신기가 힘들고, 스타일도 건강도 체형 교정된다는 그림, 이렇게 각종 조사한 거랑 실험한 것들 나와 있죠. 그리고 어디에 이 글이 있냐면 지금 맨 끝에 하단에 뜨거운 차 안에 장시간 방치, 그리고 여기 직사광선 쬐을 때, 그리고 하여튼 뜨거운 열이 닿으면 형태가 변형될 수 있고 반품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여기 명시가 돼 있죠. 근데 솔직히 이 글을 누가 읽고 살까요? 이거 제가 느낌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 회원가입할 때 동의합니다 약관 있잖아요. 약관을 다 읽는 사람은 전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시간도 없고 내용도 복잡하니까 그냥 동의하고 회원가입을 하는 것처럼 이것도 그런 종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중요한 사실을 저는 여기 나와 있네요. 소재 특성상 뜨거운 직사광선에 오랜 시간 노출 시 형태 변형, 변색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햇빛 아래 너무 오래 벗어두지는 말아두세요. 이게 너무 오래, 이게 얼마라는 거예요? 너무 오래가 1시간 이상 벗어두지 말라는 거야. 근데 해변가 가서 누가 1시간 이내에 바로 들어오나요? 실내. 저는 이거 편하려고 야외에서 주로 많이 신는데 실내화로 만들었으면 또 말을 안 하겠지만 실외에서도 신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처음에 여기 이런 부분 상단이라든지 중요한 얘기니까 명시를 저는 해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지금 굉장히 뜨거운데 이거 난리 날 것 같아요. 반품해달라고. 최대 단점 꼭 참고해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너무 단점만 말한 것 같은데 사이즈 정 사이즈일 때는 지금 좀 줄어들어서 그렇지 편하다고 느꼈었어요. 근데 그게 한 달도 안 돼서 사이즈들이 다 줄었다는 거, 햇볕 쬐면 사이즈가 줄어든다는 거, 특히 검은색은 실내화에 적합하다는 거 참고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가격이 46,000원, 이거 쪼리는 46,000원이고 발가락 이거 잡아주는 거 없는 슬리퍼는 49,000원이에요. 저는 이제 슬라이드 제품을 구매했는데 49,000원이죠. 다이소에서 저렴한 실내화가 3,000원이에요. 그리고 진짜 괜찮은 실내화는 5,000원이고 10배 정도 되는 가격인데 과연 그만한 성능을 하는지 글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